그리고 이번에는요, 제가 아까 체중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드렸었는데 한 번 더 어떤 체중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디폴트 체중이라는 그런 이름, 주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라이브를 하면서 나왔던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요걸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식초 개굴님께서 어제 라이브를 하다가 체중을 한 4kg 이상 줄이셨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제가 정말 축하드립니다. 단기간에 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체중을 좀 정말 많이 줄이셨어요. 자, 이렇게 이제 식초 개굴님처럼 달리기라든지 혹은 다른 운동을 통해서 체중을 줄이신 분들에게 저의 경험을 조금 기반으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이나 식단 조절 같은 것들 통해서 체중을 줄이시게 되면요, 그 다음은 체중을 유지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됩니다. 우리 몸은요, 약간 그 과거의 상태, 기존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좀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기존의 몸 상태가 안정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체중이 좀 많았다가 줄어들었다 그러면은 우리 몸은 약간 체중이 늘었던 상태를 안정적인 상태로 생각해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건강하고 안정된 상태는 체중이 좀 기본 체중에다가 몸에 근육도 좀 있고 이런 거를 생각하겠지만 그거는 저희의 생각이고요. 인식이 가지고 있는 생각일 뿐이고, 우리 몸이 원하는 건 항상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수록 안정된 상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좀 늘어있던 상태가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인데 지금은 체중을 줄이니까 그게 아니라 다이어트를 한 상태는 어떻게 보면 안정된 상태를 파괴하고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가 된 거라고 이렇게 우리 몸은 인식을 합니다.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요, 기존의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뭔가 노력을 합니다. 어떤 노력을 하냐면 식욕을 계속해서 자극해요. 그래서 뭔가 음식이 너무너무 먹고 싶고 특정 음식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 냄새를 맡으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런 생각이 들죠. 막 뭔가 두뇌를 계속해서 자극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들을 최대한 축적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지방이라든지 뭐든지 좋으니까 몸 안에다가 계속해서 쌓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야지만 기존의 안정된 상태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체중을 줄이는데 성공을 해도요, 거기에 도취돼 가지고 조금만 저희가 방심을 해버리게 되면 바로 요요라는 게 와가지고 체중이 다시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빨리 좀 무너지게 돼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계속 먹는 생각이 나고 혹은 스스로 자기 자신과 타협을 하게 돼요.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아. 체중 다시 줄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또 먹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시 체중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거를 체중이 다시 늘어났다기보다는 줄어든 거를 다시 복구했다, 정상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우리 몸은 인지를 한다고 생각하셔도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걸 거꾸로 본다면, 거꾸로 보는 게 아니라 좀 다르게 본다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이 해야 될 일은 줄어든 체중이 기본 체중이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디폴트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우리 몸이 지금 현재 줄어들어 있는 이 체중이 가장 안정된 상태고 기본적인 상태다. 이게 기본이고 기준이다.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저의 경우에도 체중이 이제 90kg 후반까지 갔었던, 굉장히 체중이 많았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열심히 뭐 달리기도 하고 식단 조절도 하고 그래가지고 몸무게가 이제 90kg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렇게 되니까 몸은 분명히 가볍고 좋았는데 조금만 방심해서 뭔가 먹으면은 금방 몸무게가 이렇게 정말 빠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확 늘어나요. 빼는 거는 그렇게 힘든데 늘어나는 건 정말 빠르게 좀 늘어납니다. 달리기를 조금만 어떤 좀 뭐랄까요? 조금만 좀 쉬어도 마찬가지로 체중이 갑자기 막 늘어났어요. 늘어난 거에 비해서 또 그 체중을 줄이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게 노력을 해야 됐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요, 내가 진짜 평생을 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그리고 한때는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 체중을 유지를 해야 될까? 그냥 뭐 나중에 다시 빼면 되지 뭐, 이런 생각에 관리를 좀 소홀하게 했다가 다시 체중이 막 늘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달리기를 꾸준하게 하지도 못했어요. 또 체중이 줄어들게 되니까 달릴 때 부담은 없기는 한데요. 이상하게 좀 힘이 안 난다고 해요. 안 난다고 할까요? 힘이 안 나요. 그리고 먹는 양이 좀 줄어들고 몸은 계속 에너지를 비축하려고 하고, 저는 달리기를 또 어떻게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몸이 계속 축나는 느낌, 기력이 없는 그런 느낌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체중을 맞추려고 고생을 해야 되나, 이게 진짜 맞는 걸까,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것 때문에 실패를 좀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후에 다이어트에 다시 도전을 하고 난 이후에요. 진짜 그때는 정말 모르겠다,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억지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에 반년 이상 꾸준히 달리기를 계속하고 식단 조절도 계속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체중을 계속해서 이제 줄인 체중을 유지를 계속 했는데요. 언젠가부터 조금 과식을 하고 달리기를 좀 쉬고 했는데도 생각보다 체중이 그렇게 빨리 늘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약간 굉장히 좀 신기한 체험을 좀 했습니다. 게다가 더 신기했던 거는 다시 이제 그렇게 좀 과식을 했다고 하더라도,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도, 또 그래서 살이 좀 찐다고 하더라도 다시 기존처럼 평소처럼 식단을 먹고요. 그냥 달리기를 살짝 뭐 다시 다시 달리기를 했는데도 체중이 줄어드는 게 확연하게 예전에 비해서는 빨랐어요. 예전에는 잘 안 줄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체중이 늘어나는 건 늘어나지만 운동하고 식단 조절 조금만 하면 체중이 다시 확 줄어드는 거예요. 기존 체중으로. 그러니까 기존 체중이라는 건 이전에 몸무게 많았던 거 말고 줄어든 그 체중, 거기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제가 2, 3kg 빼려고 하면은 2주 이상 막 고생을 해야 됐거든요. 근데 이때는 제가 며칠 만에 체중을 금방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내 몸이 좀 변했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굉장히 체중이 많았던 그 몸무게가 디폴트 체중, 그러니까 기본 체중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줄어든 80kg 후반대 그 체중이 디폴트 체중이 된 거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디폴트 체중이 변화됨과 동시에 식생활이라든지 생활습관, 그리고 어떤 저의 몸까지 전체적으로 몸과 생활의 어떤 체질이 변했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후에 이제 체중을 또 한 번 더 줄이고 또 줄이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약간 저의 디폴트 체중을 좀 줄여 나갔던 것 같아요. 한 번에 뭐 확 그렇게 지금 81kg 안 되는데 몸무게 한 80kg 전후인데요. 그 몸무게까지 이렇게 한 방에 쭉 내린 게 아니라 스텝을 또 뒀던 거죠. 한번 이렇게 내리고 그걸 기본 체중으로 변화하는 과정들, 또 한 번 내리고 또 수개월 동안 달리기를 하면서 기본 체중을 바꾸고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계단 내려오듯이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이런 변화들은 기존에 제가 식단 조절이나 다이어트 할 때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차이가 뭘까를 좀 생각해 보니까 방금도 약간 얘기를 드렸지만 일정 기간 동안 유지를 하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체중을 줄이면은 우리 몸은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과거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죠. 하지만 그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좀 버텨내고 하다 보면 천천히 제 몸의 어떤 기본적인 상태가 조금 변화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거는 체중뿐만이 아니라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전반적으로도 다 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상 이런 그 변화가 생기는 데는 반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런데이라는 러닝 앱을 만들고 또 그 안에 보면은 코칭 대사가 있는데요. 그 대사를 제가 다 작성을 했거든요. 그 대사를 작성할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체질이 변하는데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까 꾸준히 달리기를 하세요라고 거기 멘트에다가 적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저의 어떤 이런 경험이 좀 녹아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수많은 러너들의 사례를 제가 살펴보면서 체질이 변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체중이 유지가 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런데 이제 다만 이 기간이 사람마다 굉장히 달라요. 저의 경우에는 6개월이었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도 6개월이면 어느 정도 체질이 변화가 오는 걸 제가 확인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진짜 한 3개월도 안 돼서 체질이 확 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1년 막 혹은 그 이상 굉장히 오랫동안 이걸 해야지만 좀 체질의 변화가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이 얼마가 걸릴지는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은 들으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 답답하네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될 때까지 버티고요. 꾸준히 식단 관리하고 달리기 계속 꾸준하게 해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될 때까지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이걸 버티지 못하고 뭐 1, 2개월이나 3, 4개월 후에 무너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거 해도 안 되는구나 이런 시기인데 저는 그분들에게 뭐 딱 1개월만 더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기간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요. 제가 그분의 어떤 그 체질의 변화하는 기간을 알아내기가 힘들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체중을 줄인 이후에 방심하지 마시고요. 체중이 줄어든 현재 몸이 디폴트가 될 수 있도록 힘들어도 일단 유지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체중을 더 줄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체중이 어느 정도 줄었잖아요. 그러면은 더 줄이게 되면 굉장히 요요도 심해지고 더 힘들거든요. 일정 수준 체중이 줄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상태를 일정 기간 동안 유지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쉬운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줄이는 거는 더더욱 힘들겠죠. 일단 유지를 먼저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유지를 뭐 길게는 6개월 정도까지 유지를 하시게 되면은 그러면 나아집니다. 운동을 더 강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그리고 6개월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체질이 좀 변화가 오고 체중이 이제 그 체중이 유지되는 기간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한 번 더 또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운동을 조금 강도를 높인다든지 식단 조절을 하신다든지 해서 한 번 더 체중을 또 내리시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높은 강도를 해야지만 체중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현재 운동에서 조금만 강도를 좀 높이거나 하셔도 체중이 좀 기존에 비해서는 좀 더 줄어드는 그런 것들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일단 여러분 지금 하시는 패턴이 무리한 패턴이 아니라면 6개월 정도 유지를 해보시는 거 부탁드리고요. 그 6개월이란 기간 동안 아무래도 좀 버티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이거를 갖다 끊임없이 내가 버텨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기간 동안은요, 계속 저희 민티런과 함께하면서 꾸준히 달리시고요. 또 절대 희망을 놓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개월 정도 지나서 많은 분들이 지나면요, 진짜 그 체질이 변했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고 많은 분들이 이걸 경험을 하셨어요. 그리고 체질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계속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여러분 체질에도 몸에도 마음에도 변화가 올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이어트를 위해서 달리기를 시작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그분들 모두 힘내시고 마지막까지 도전하셔서 꼭 체중 조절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